여기 묻었어.
느려.
이게 씨야.
너, 너.
쌤 VLOG 찍으신다 VLOG.
그냥 종국이가요. 그냥 시비 걸어요.
그럼 내가 시비 걸겠다.
명관아 왼쪽.
진짜 말하니까. 집에 네 친구 있다니까.
와.
야.
제가 할게요.
어, 명근이.
가스레인지의 불의 열이 후라이팬으로 전도 방법으로 옮겨지고 후라이팬의 열이 물로 전도 방법으로 옮겨진다.
애들이 명근이 얼굴 좋아하는. 너무하네.
그리고 물에 전도를 받은 열이 대류 방법으로 물을 통해 없어진다.
복사는?
없어요.
원래 그거 하나만 풀릴 때 나도 프라이팬에 뿌리는데. 하나만 뿌릴 때는 프라이팬에 뿌리잖아.
복사는?
네?
복사는?
아니야 아니.
세 개 다 들어가야지.
그래.
그래. 컨트롤 C 하라 컨트롤 C.
프라이팬 밑에 파종이
아니 막 기다리야.
그냥 꺼 그냥 꺼 꺼.
컨트롤 C.
너가 해야지.
컨트롤 V.
왜 귓속말로 해?
네가 말하면 되잖아.
가스레인지의 불이 후라이팬에 옮겨질 때 복사 방법으로
어, <laughs> 맞습니다. 어.
카메라로 촬영하면 체온 분포를 알 수 있다. 복사.
어, 4번은 뭘까요? 명근 씨. 4번.
4번이요. 현장에 에어컨을 켜두었더니 방 안 전체가 시원해졌다. 복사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빨리 뭐예요, 그러면?
1위요.
왜, 왜? 설명해봐.
기체.
너무 세.
자, 옆에 민재가 설명해 봅니다. 왜 대륜지?
수학은 모든 과목과 관련돼 있다고.
어? 어, 찬게.
뭐라고?
뭐라고?
5점! 5점! 뭐?